박 대통령은 전 정부의 무능과 부패에 맞서 구국의 가치를 위해 사활을 걸고 혁명을 거쳐 출범했지만 박정희 정부 앞에 놓여있는 것은 자원도 돈도 없는 국민소득 칠십육 불로 지금의 필리핀, 미얀마, 북한보다도 가난하고 대외 신용도는 전무했던 지구상 어디에도 없는 초라한 최극빈국이었다. 당시 세계 백이십 개 나라 중에 인도 다음으로 못 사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었다. 그때의 대한민국은 보릿고개가 사라지지 않아 끼니라는 것은 먹는 날보다 굶는 날이 더 많았으며 해마다 국민들은 아사로 사망하곤 하던 시절이었다. 불과 오륙십 년 전의 일이다. 한국이 유일하게 의존하던 나라는 미국이었으나 미국은 박정희의 혁명을 인정하지 않았고 구테타라 몰아붙이며 그나마 조금씩이라도 도와주던 원조마저 중단해버렸다. 박 대통령은 나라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종잣돈이 절실했다. 이 때문에 케네디를 만나고자 미국을 방문하였지만 케네디는 박정희를 매몰차게 문전박대했다. 케네디는 박 대통령을 보고서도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은 채로 돌아가라고 하더군요. 평소에 늘 작은 거인 같던 박정희 대통령이셨는데 그도 인간인지 조금 움츠려든 뒷모습을 그때 한번 보게 됐어요. 이것은 당시 박 대통령의 수행통역관이었던 백영훈 씨의 증언이다. 박 대통령은 또 다른 국가로 일본의 문을 두드렸지만 국교도 없는 극빈 국가를 뭘 믿고 돈을 빌려주느냐며 또다시 문전박대를 당하게 된다. 최빈국에게 손을 내밀어줄 나라는 지구상에 없었던 것이다. 박 대통령은 고심 끝에 당시엔 우리와 같은 분단 국가였던 서독을 떠올린다. 이것은 경제 발전을 위한 박 대통령의 마지막 카드였다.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육일 오후 한 시 사십 분 원조협조를 위해 떠나는 박 대통령과 사절단을 태운 항공기는 김포공항을 이륙했다. 말이 좋아 원조협조이지 그야말로 구걸을 하러 간 것이다. 주먹구구처럼 사절단을 꾸린 박 대통령과 사절단은 서독에 도착하긴 했지만 서독 관료들 중 누구도 이들을 만나주려 하지 않았다. 대한민국이 도대체 어디에 붙어 있는지 듣도 보도 못한 가난한 나라에서 차관교섭 사절단이랍시고 갑자기 찾아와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과연 누가 만나줄까? 하지만 사절단은 서독 장관에게 무릎까지 꿇으며 사정하기에 이른다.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떠도는 이야기가 아닌 실제 팩트이다.
수행통역관이었던 백영훈 씨의 증언으로는 사절단은 장관의 집 앞까지 찾아가 서독 장관 부부에게 무릎까지 꿇고 실제로 눈물까지 글썽이며 간절하게 구걸을 했다고 증언한다. 마침내 서독은 일억 오천만 마르크인 삼천만 달러를 빌려주기로 한다. 사절단은 모두 얼싸안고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이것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래 최초의 상업차관이다. 그러나 문제가 생겼다. 서독은 반드시 제삼 국가의 은행 지급 보증을 요구했다. 그것은 서독으로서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대외 신용도 제로인 최빈국가, 그런 나라를 믿고 지급 보증을 해주겠다는 나라는 어디에도 없었다. 기적적으로 성공한 차관 협상이 다시 물거품이 되어가고 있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서독은 자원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었다. 석탄 자원은 있으나 그것을 캐낼 수 있는 광부 인력이 없었다. 독일의 탄광은 지하 일 킬로미터를 파고 내려가야만 석탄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 지하 일 킬로미터는 지열이 사십오 도에 달한다. 아무것도 안 하고 서 있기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히는 곳이 서독의 탄광이었다. 너무 뜨겁고 극한이라 파키스탄이나 터키의 노동자들도 일하다 말고 연장을 놓고 도망가버리는 상황이었다. 또한 당시 서독은 다수의 병원을 짓기 시작했을 때라 간호조무사의 인력도 턱없이 부족한 상태였다. 그때는 지금 같은 의료 여건이 아니다. 병원 청소는 물론이고 환자들의 대소변, 심지어 시체를 닦는 일도 해야 했기 때문에 독일인들은 절대로 하지 않으려는 최악 조건의 일 중에 하나가 바로 탄광과 간호조무사의 일이었다. 살아보려고 발버둥치는 아무것도 없는 나라의 대통령을 하나님도 불쌍하게 생각하셨을까? 당시 대한민국에는 무수한 실업자가 있었다. 박 대통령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서독의 광부로 오천 명, 간호조무사 이천 명을 보내는 것을 유일한 담보로 제삼 국가은행에 지급 보증 없이 차관을 빌리는데 성공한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오전 다섯 시 독일 뒤셀도르프 공항에 가난한 나라 대한민국에서 온 광부와 간호조무사들이 도착한다. 파독광부들은 지하갱도 곳곳에서 탄가루 섞인 땀을 한 바가지씩 흘렸다. 뱃속에 고스란히 남게 되는 새카만 탄가루와 씨름했으며 심지어 목숨까지 잃는 경우도 있었다. 간호인력이라고 다르지 않았다. 때론 가난한 나라에서 구걸하러 온 사람들이라며 업신여기는 일도 있었으며 누구라도 끔찍히 하기 싫을 환자들의 대소변을 받아내었고 딱딱하게 굳은 시체를 닦아야 했다. 이들은 삼 년 동안 돌아가지 못한다는 조건 하에 매달 월급을 고스란히 조국에 있는 가족에게 송금했다. 이후 이들의 수입은 한국 경제 성장의 핵심이었던 종잣돈 역할을 하게 된다.
서독의 신문과 방송에서는 연일 한국에서 온 파독 광부와 간호조무사들에 대한 소식들을 쏟아내고 있었다. 서독인들조차 기피하는 일에 종사하면서도 이들의 근면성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고 파독 근로자들의 헌신과 근면한 모습에 서독인들은 매우 놀라워했다. 눈물겨울이만큼 억척스러운 모습이었다. 마침내 서독 국회의원들과 서독 대통령은 크게 감동을 받았고 한국의 박 대통령을 공식적인 국빈 자격으로 서독에 초청하기로 한다. 아무것도 없는 나라라며 문전박대했던 대한민국에 대해 이렇게 성실한 국민이 있는 나라라면 믿을 수 있다며 근로자들의 성실성 하나만 보고 박 대통령을 공식적인 국빈 자격으로 서독에 초청한 것이다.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오일 박 대통령과 일행은 서독 대통령과 총리의 환영을 받는다. 수행통역관 백영훈 씨는 그날 독일 총리가 열어준 만찬 자리에서 보았던 박 대통령의 모습을 평생 잊을 수 없다고 말했다. 백영훈 씨의 증언이다. 마흔일곱이던 박 대통령은 서독 총리를 앞에 놓고 우리 국민 절반이 굶어 죽고 있다고 울먹이며 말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군인들은 거짓말 안 합니다. 빌린 돈은 반드시 갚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우리 국민 전부가 실업자입니다. 도와주기만 한다면 지금은 가난한 우리들도 라인강의 기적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고 말하시더군요. 울먹이는 박 대통령 말을 통역하며 나도 같이 울었습니다. 박 대통령의 말이 끝나자 박 대통령의 진정성을 읽은 서독 총리는 박 대통령의 손을 꼭 잡더니 한국의 경제를 바꿔놓을 여러 방법들을 박 대통령에게 조언한다. 박 대통령의 눈에서 경제 발전에 대한 의지와 그가 얼마나 나라를 사랑하는지를 읽은 총리는 회담 후 아무런 담보나 보증 없이 이억 오천만 마르크를 한국 정부에 제공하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을 한다. 돈 한 푼 없어 구걸하러 온 가난한 나라, 그런 나라의 성실한 국민, 그리고 진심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박 대통령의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서독 정부와의 공식 일정을 끝낸 박 대통령은 서독 대통령의 안내를 받아 파견 근로자를 만나러 간다. 그리운 고국 땅에서 대통령이 온다는 소식에 근로자들이 강당에 모여들었다. 강당 중앙 단상에는 서독이 마련해준 대형 태극기가 걸려 있었다. 박 대통령이 단상에 오르자 애국가가 울리기 시작했다. 만리타향에서 이렇게 상봉하게 되니 감개무량합니다. 대통령의 연설은 여기서 더 나아가지 못했다. 여기저기서 흘러나오던 근로자들의 흐느낌이 울음으로 변해가고 있었기 때문이다. 박 대통령도 다르지 않았다. 수행원에 따르면 박 대통령이 그렇게 서럽게 우는 모습을 본 것은 처음이라고 증언했다. 박 대통령은 원고를 덮어두고는 울먹이며 이게 대체 무슨 꼴입니까? 우리가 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꼴이 이래야 합니까? 여러분들의 새카만 얼굴을 보니 내 가슴이 무너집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이곳에 보냈습니다. 돈 없고 힘없는 나라 한번 바꿔보려고 제가 여러분을 낯선 이곳에 팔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해냅시다. 우리 꼭 해냅시다. 비록 우리 생전에는 이룩하지 못하더라도 후손을 위해 남들과 같은 번영의 터전만이라도 닦아 놓읍시다. 나 약속합니다. 우리의 후손만큼은 절대로 두 번 다시는 이렇게 가난한 대한민국을 물려주지 않겠습니다. 나 꼭 해내겠습니다. 라며 울자 모든 근로자들은 함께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다고 한다. 그날 그곳은 가난한 나라의 대통령과 그런 나라의 국민들이 모여 감사함과 미안함과 서러움을 토해내는 자리였다. 이 광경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고국으로 돌아온 박 대통령은 해마다 추석이 되면 잊지 않고 근로자들을 위해 김치 통조림 등과 같은 대한민국을 기억할 만한 소박한 선물을 보냈다고 한다. 후손들에게만큼은 가난한 나라를 물려주지 말자던 그날 눈물의 약속. 박 대통령과 근로자들은 그 약속을 지켜냈고 세계 경제 십 위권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낸 진정한 영웅들이다.
In the midnight glow where the stars align, we lose ourselves in the rhythm divine. Underneath the sky painted with dreams, we're chasing the echoes of silent screams. Caught in the spell of the cosmic night, where fantasies bloom in the pale moonlight. We'll let go of all that we know and dance in the stardust's gentle flow. Dancing in